당신은 언제 노래가 되지? 허연. 빼다 박은 아이 따위 꿈꾸지 않기. 소식에 놀라지 않기. 어쨌든 거룩해지지 않기. 상대의 문장 속에서 죽지 않기. 뜨겁게 달아오르지 않는 연습을 하자. 언제 커피 한 잔 하자는 말처럼 쉽고 편하게. 그리고 불타오르지 않기. 혹 시간이 맞거든 연차를 내고 시골 성당에 가서 커다란 나무 밑에 앉는 거야. 촛불도 켜고. 명란 파스타를 먹고 헤어지는 거지. 그날 이후는 궁금해하지 않기로. 돌진하는 건 재미없는 게임이야. 잘 생각해. 너는 중독되면 안 돼. 중독되면 누가 더 오래 살까? 이런 거 걱정해야 하잖아. 뻔해. 우리보다 융자 받은 집이 더 오래 남을 텐데. 가끔 기도는 할게. 그대의 슬픈 내력이 그대의 생을 엄습하지 않기를. 나보다 그대가 덜 불운하기를. 그대 기록 속에 내가 없기를. 그러니까 다시는 가슴 덜컹하지 말기. 이별의 종류는 너무나 많으니까 또 생길 거니까. 너무 많은 길을 가리키고 서 있는 표지판과 너무 많은 방향으로 날아오르는 새들과 너무 많은 바다로 가는 배들과 너무 많은 돌멩이들. 사랑해. 그렇지만 불타는 자동차에서는 내리기. 당신은 언제 노래가 되지?
토르소, 이장욱. 손가락은 외로움을 위해 팔고 귀는 죄책감을 위해 팔았다. 코는 실망하지 않기 위해 팔았으며 흰 치아는 한 번에 한 개씩 오해를 위해 팔았다. 나는 습관이 없고 냉혈한의 표정이 없고 옷걸이에 걸리지도 않는다. 누가 나를 입을 수 있나? 악수를 하거나 이어 달리기는? 나는 열심히 트랙을 달렸다. 검은 서류 가방을 든 채 중요한 협상을 진행하고 밤의 쇼윈도우에 서서 물끄러미 당신을 바라보았다. 악수는 할 수 없겠지만 이미 정해진 자세로 긴 목과 굳은 어깨로 당신이 밤의 상점을 지나갔다. 헤이, 내가 당신을 부르자 당신이 고개를 돌렸다. 캄캄하게 뚫린 당신의 눈동자에 내 얼굴이 비치는 순간 아마도 우리는 언젠가 만난 적이 있다. 아마도 내가 당신의 그림자였던 적이, 당신이 나의 손과 발목 그리고 얼굴이었던 적이. 눈에 박힌 말들이 떠나간다. 박은정. 강풍이 불었다 한다. 내일은 빙판길일 거라 했다. 무릎이 잠길 정도로 눈이 쌓였다고 하더니 어디선가 들려온 캐럴이 잠든 이를 외롭게 만들던 그런 혹한의 밤이었다고 했다. 하고 싶은 말을 눈으로 눌러 쓰듯이 실수로 벌어진 입술 사이로 사소한 토시 하나가 바람처럼 바닥에 내려앉아 깊이 깊이 자신의 길을 파고 있더란다.
여기 있는 내가 말했다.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장난치면 넌 사지가 쪼그라들어 노망이 날 것이라고. 안간 힘으로 말했노라고. 그랬다고 했다. 그러려니 했더니 아무것도 나아진 게 없어도 살 것 같은 기분이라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기분으로 백지에 써내려간 문장들을 다시 읽어보았다고 했다. 그러면 염병할, 빌어먹을, 천벌받을 글자들이 내 눈으로 들어와 눈을 파먹고 마음을 파먹고 그림자를 파먹다가 사지가 쪼그라든 내가 노망이 들어 사랑을 말했다고 한다. 죽어서도 사랑을 말하고 썩어가면서도 사랑을 말했더니 눈에 박힌 말들이 사방무늬로 울음을 터트리더란다. 한 줌 먹물 같은 눈물이 눈 위에 찍힌 발자국처럼 어딘가로 가고 있을 거라 한다. 인간적인 우리에게 윤종욱. 안녕을 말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안녕, 안녕. 꿈을 꾸면서는 우리가 끝장날 거라는 걸 몇 번씩이나 외웠었는데 밤 하늘을 올려다보면 잠깐 까먹게 돼 필연이 머리를 짓밟으며 비척비척 걸어가고 있다는 거. 우리가 아까부터 만지작거리고 있는 그거, 그거 알아?
우리는 불구가 될 시는 쓰고 싶지 않은데 다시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노력은 줄을 당길 팔도 없으면서 줄다리기를 하려는 거랬어요. 들릴락 말락 들리는 팔과 말, 빈말을 채울 영혼도 없는 우리는 업보가 되려는 것인가? 환멸을 느끼려는 것인가? 환한 환청 속에서 가는 귀를 찾아 헤매다가 언젠가 우리가 문득 어느 날을 마주쳤을 때 몰라본 척 반만 지은 표정으로 비굴하게 굴게 집요하게 직접거리는 우리는 겁과 비겁 사이에서 미숙아로 태어날게. 정상적이거나 기형적인 어느 날 마침내 우리가 되어버린 피조물을 발견해도 될까요? 다리가 없거나 다리가 네 개뿐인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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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우리는 짧은 배웅을 끝 마칠 거니. 검은 것 속의 검은 것, 이제니. 그 밤에 작은 유리병 속에 들어있던 검은 것을 기억한다. 결국 우리는 그것을 돌이라고 생각하기로 하고 각자 자기가 있던 곳으로 떠났다. 다시 만날 기약도 없이 한 번도 만나지 않았던 것처럼.
그토록 다정한 것들은 이토록 쉽게 깨어진다. 누군가는 그것을 눈물이라고 불렀다. 누군가는 그것을 세월이라고 불렀다. 의식적인 부주의함 속에서 되돌릴 수 없는 미련 속에서 그 겨울 우리는 낮은 곳으로 떨어졌다. 거슬러 갈 수 없는 시간만이 우리의 눈물을 단단하게 만든다. 아래로 아래로 길게 길게 자라나는 종유석처럼 헤아릴 길 없는 피로 속에서 이 낮은 곳의 부주의함을 본다. 노래하는 사람이 너무 많군요. 웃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군요. 꽃이 만발한 세계였다. 빛이 난반사되는 어두움이었다. 너무 많은 리듬 속에서, 너무 많은 색깔 속에서. 너는 질식할 듯한 얼굴로 어둠이 내려앉듯 가만히 앉아 나무는 나무로 우거지고 가지는 가지를 저주하고 우리와 우리 사이에는 거리가 있고 거리와 거리 사이에는 오해가 있고 은유도 없이 내용도 없이 너는 빛과 그림자라고 썼다. 나는 물과 어두움이라고 썼다. 검은 것 속에 검은 것, 검은 것 사이에 검은 것. 모든 문장은 모두 똑같은 의미를 지닌다. 똑같은 낱말이 모두 다 다른 뜻을 지니듯이 우리가 우리의 그림자로부터 떠나갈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이 된다. 무수한 목소리를 잊고 잊은 목소리 위로 또 다른 목소리를 불러들인다. 사랑받지 못하는 날들이 밤의 시를 쓰게 한다. 밤보다 가까이 나무가 있었다. 나무보다 가까이 내가 있었다. 나무보다 검은 잎을 매달고 두 번 다시 보지 못할 사람처럼 영원히 사라질 것처럼 밤이 밤으로 번지고 있었다.
나는 너의 시체를 가지고 있다. 이수명. 나는 너의 불을 가지고 있다. 얼어붙은 불. 가만히 불어본다. 너는 불을 깨닫지 않는다. 어두워지는 저녁, 도시의 기환을 끌어안고 땅 밑을 걸어간다. 심장에 박힌 발을 떼내었지. 더 넓은 지푸라기 떼들을 기다리면서 너를 해치고 너를 되돌려주는 일. 하늘을 때려 눕힌다. 하늘을 따라간다. 다만 움츠러들었던 검은 스토브와 허겁지겁 솟구친 오늘 싹이 난 눈금에 대해 친절할 것이며 움직이지 않는 노래를 얼어붙은 너의 입속에 남겨둘 것. 굳어진 태양이 벽돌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바라본다. 나는 마치 최후의 날씨가 되어 일몰을 미루고 일몰을 버린다. 너를 바꾸지 않고 너를 여러 개로 바꿀 뿐인 저녁. 나는 너의 시체를 가지고 있다. 네가 없는 너의 시체. 이제 아무것도 너를 가로질러 가지 않는다.